아, 모처럼 영상을 남깁니다. 오늘은 십일월 구일이네. 날짜를 보니까 어, 그 일정표가 음, 매달 나오는데요. 아이고, 이렇게 어, 제가 메디람 한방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그렇게 일정표가 매일 나옵니다. 그래서 어, 뭐 고압산소 치료라든가 아니면은 음, 고주파 온열암 치료라든가 아니면은 침치료라든가 이런 일정표가 어, 예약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시간이 되면은 가서 고주파 온열암 치료든 아니면 어, 고압산소 치료든 아니면 침치료든 이런 것들이 전부 이루어집니다. 메디람 한방병원에 입원한 지가 지금 삼 주차이거든요. 제가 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삼일에 와서 이천이십사 년 오늘 시월 구일이고 하니까 거의 지금 삼 주차 후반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어, 예, 병원 이미지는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병원에 입원하면서 뭐 그렇게 많은 사람은 실제 접해보지 못했어요. 어, 여기 방에 있는 사람들하고 가끔 밖에서 얘기하면서 이렇게, 어, 자기 근황도 얘기하고 하는 분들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어, 여기 보면은 좀 특이했던 분들도 있고, 좀 그, 그 암이라는 그 질병에 갇혀갖고 지내신 분도 있고, 다양한 사람을 봤었습니다. 음, 그 좀 특이했던 분은 이제 의료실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혀 없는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근다고 그분이 재산이 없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의료실비를 안 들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의료실비가 없는 상태에서, 어, 이 병원비가 꽤 많이 나오거든요. 그것을 다 본인이, 어, 자기 자, 재산에서 이렇게 납부를 하시면서 이렇게 병원 치료를 하고 있고, 그러면서 또 굉장히 또 열심히 치료를 하시더라고요. 그분 잠깐 같이 방을 썼던 분인데, 어, 여기 보면은 고주파 온열암 치료하고 그 다음에 주열실인가 거기에서 이렇게 고주파 온열암 치료가 약 한 삼십, 오십 분, 오십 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원적외선과 자, 적외선, 원적외선과 그, 어, 열과 약간 찜질방 비슷한 형태로, 어, 여러 가지 좋은 시설이 한 세 개가 이렇게 복합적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몸을 이렇게 열을 올려주는 그 시설이 주열실이라고 있는데, 거기를 하루에 세 번 정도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주열실 가고 다시 옥상에 올라가서 이렇게 런닝머신이 있거든요. 거기서 런닝머신 하고 해서 하루에 그 사이클을 한 세 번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런닝머신, 그 다음에 주열실, 런닝머신, 주열실, 런닝머신, 주열실 이런 것으로 해서 하시고, 그 다음에 족욕기도 또 이렇게 틈틈이 가서 하시고 참 열심히 이렇게 치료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분 보니까 뭐 채소를 열심히 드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집에서 공수하고 그 뭐 여러 가지 업체에서 이렇게 그 뭐 자연드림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여러 가지 업체에서 이렇게 공수해 가지고 그걸 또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그걸 드시고 어 여기 메디람 한방병원에서도 보면은 야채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또 그걸 또 드시고 그러면서도 이제 배가 부르면은 뭐 다른 걸 이렇게 뺀다든가 해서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그 어떤 특정한 업체에서 어 자기 친구 와이프가 어 육 개월 선고를 받았대요. 근데 그 육 개월 선고 받았는데 특정 어떤 제품을 먹어가지고 뭐 그게 삼 개월 만에 완, 관해가 됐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것을 어떻게 소개를 해갖고 받아서 드시던데 그 비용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백 단위로 해서 이렇게 어, 꽤 많은 돈을 지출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분도 봤고 성격은 참 좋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병원에서 한 삼 개월 정도 해보자 해서 어, 삼 개월째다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씨티를 찍어보고, 어, 더 할 건가 말 건가 그렇게 어떤 방향성을 설정하겠다 하시는 분도 봤고요. 그 다음에 어떤 분은 이제 말씀이 굉장히 없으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뭐 처음에는 이제 그 마약성 진통제를 많이 드셨다고 본인이 간호사한테 약간 비치면서 얘기하시면서 어, 거의 말씀을 안 하세요. 그래서 그분하고 있을 때는 조금 긴장을, 긴장이 됩니다. 뭐 나도 환자고 그분이나 나나 기수는 거의 같은데, 뭐 그분은 이제 과거에 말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많이 좋아져서 지금 사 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그 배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벽을 보고 부처님 그 불교 신자식으로 절을 하는, 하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처음에 왔을 때 그 거실에 있는 티비 옆에서 배례를 하는 걸 봤거든요. 그래서 배례를 백팔 배를 하는지 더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 열심히 절을 하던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좀 특이하구나.
어, 그런 생각을 들었었는데 그분이 저하고 같이 방을 쓰는 사람인지 몰랐어요. 그래서 음, 별명도 누군가 지어줬더라고요. 그 별명은 적막강산이라고. 뭐 제가 지은 건 아니고 어떤 분이 그렇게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아무튼 그 적막강산이라는 별명이 있는 것처럼 항상 커튼을 치고 이렇게 조용해요. 말이 없으시고 자기 할, 할, 할 얘기만 딱 하시고. 음, 그러니까 사실은 뭐 같이 방을 삼 주차 쓰, 쓰고 있지만 저도 사실 많이 불편하고, 어, 첫날부터 좀 시끄럽다고 뭐 비닐봉지 부스럭거리는 걸 가지고 처음에 잠을 못 잤다고 투정 부리시더라고요. 그리고, 어, 제가 폐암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가래가 많이 차거든요. 지금도 가끔 이렇게 <clears throat> 그렇게 하는데 가래가 이렇게 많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그 화장실이 여기 방 하나에 침대가 네 개 있고 화장실이 하나 딸려 있어요. 독립된 화장실로. 그래서 가서 그 가래를 뱉었더니 뭐, 뭐 안 쓰는 용어를 하더라고요. 육, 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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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지거리인가 뭐 아무튼 이상한 단어를 쓰시면서 그 가래 뱉는 거에 대해서 음, 이렇게 그, 그 소리가 듣기가 싫은가 봐요. 그래서 본인이 어, 뭐 보면은 항암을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소리가 듣기 아주 거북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알았다고 하고 저기 공동으로 쓰는 그 화장실 가서 이렇게 가래가 나오면 뱉고 하는데 사실 옆에서 생활하기 불편합니다. 그래서 어, 다른 방으로 옮길까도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그 사람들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어, 뭐 어차피 그때는 이 주 있다가 퇴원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그냥 같이 방을 썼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병원, 그 다른 병원, 어, 그 상담 때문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삼 주까지 연장이 돼 갖고 있거든요. 근데 아무튼 그런 분도 있고 참 다양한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분은 이제 거의 말기암 환자처럼 행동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커튼을 치고 말도, 말씀도 않고 물어봤더니 이제 막 암에 걸려가지고 이제 조직검사 결과도 안 나온, 뭐 암, 암에 걸린 것 같은데 이제 뭐 이렇게 정확한 기수라든가 그런 것도 모르는 그런 분도 있었어요. 그래서 보면은 거의 이렇게 커튼 치고 그 안에서 어, 그 알라딘 그쪽에서 책을 사다가 어, 열심히 보시더라고요. 그런 분도 있었고. 그래서 그 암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됐을 때, 그것이 내 몸에 왔을 때 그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한 반응을 하시던 분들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이 방은 보면은 어, 분위기가 좀 무거워요. 커튼 치고 대부분 그 안에서 생활하는데 별로 말씀이 없고, 옆방은 보면은 막 커튼도 다 열어져 있고 뭐 웃는 소리가 이렇게 들리고 하는데, 여기는 옆에 분 그 어떤 분이 별명을 지어준 것처럼 때때로 적막강산이 흐르는 마치 절, 절간 같은 그런 분위기가 종종 납니다. 아무튼 환자들이 암에 대해서 느끼는 거, 그 다음에 그에 대한 대처하는 그런 방법들이 다양한 것 같아요. 어, 암이라는 게 그 굉장히 어려운 병이고, 실제 음, 나도 암 환자이긴 하지만은 그 양방병원이든 한방병원이든 병원에 대해서 이렇게 완치 확률이 상당히 낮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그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 굉장히, 굉장히 큰 압박감을 느끼고, 미래에 대한 불안, 그 다음에 전이, 그리고 죽음에 대한 공포, 이런 걸 가지고 생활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보면은 이제 폐암이 올해 전이가 돼서 오른쪽 폐에서 왼쪽 폐로 넘어가서 이제 전이가 돼서 폐에서 폐로 넘어갔지만은 폐암 사기거든요. 그리고 한국 암센터에서 그 폐암 사기에 대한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데이터가 어, 남자가 구 점 삼 퍼센트, 여자가 약 한 십팔 퍼센트 조금 넘더라고요. 그런 오 년 생존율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표적 항암제를 먹고 있는데, 그 유전자 검사했을 때 에이엘케이 유전자 변이, 알크 유전자 변이가 있어서 표적 항암제를 먹고 있는데, 그 표적 항암제가 비교적 이렇게 말을 잘 듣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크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표적 항암제를 먹었을 때, 어, 육 년 생존율도 있다, 뭐 그런 얘기도 들었어요. 어, 근데 이제 그 약간은 사람마다 달라서 그 아무튼 육 년 차도 알크 유전자 같은 경우는 육 년 정도 어, 아무튼 생존하고 있는 그의 평균치는 모르겠는데 그런 데이터도 봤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튼 다양한 방법들이 한방, 양, 양방, 그 다음에 대체의학, 그리고 수행이라든가 명상을 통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양방 쪽에서는 그, 어, 그, 그러니까 오 년 생존율이 아마 표적이 있냐 없냐 그런 것을 다 통계적으로 합쳐가지고 이렇게 했던 거고, 알크 유전자가 있으면은 한 육 년 정도 이렇게까지 가는가 봐요, 평균치가. 근데 사실, 어, 제 나이가 오십 대 중반인데 앞으로 육 년 살다 간다고 하면은 너무 허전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어떻게 보면 농사로 봤을 때는 많은 것을 이렇게 일을 벌려놓고 아직 매듭을 못 진 상태에서 가기는 좀 사실 억울하고 너무 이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일을 이렇게 인생을 살면서 좀 매듭을 잘 져야 하는데 매듭도 못 짓고 뭐 자식 농사도 안 지은 상태에서 음, 뭐 생존기간이 육 년이라든가 뭐, 뭐 그런 것들이 사실은 잘 피부에 와 닿지 않고, 어, 그거밖에 안 된다는, 음, 지금 데이터에 대해서는, 어, 양방과 한방의 데이터이기 때문에 아무튼 양방과 한방이, 어, 실력이 그거밖에 안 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것을 대신할 수 있는 대체의학 쪽도 이렇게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나름 뭐 전홍준 외과의사 그 대체의학 방법이라든가 아니면은 인터넷에서 그 나름 자신을 많이 홍보하는 그런 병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도 이렇게 관심을 갖고 가서 의사도 만나서 상담도 하고 새로운 좋은 방향이면 그렇게 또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디람 한방병원 같은 경우도, 음, 한의사와 양방이 협진이 이렇게, 그러니까 두 양의사 한의사 같이 있지만은 여기는 주도적으로 하는 게, 어, 한방병원, 메디람 한방병원이라는 그 병원 이름 그대로 한방이 이렇게 주도적으로 돼 있고 양방이 이렇게 받쳐주는 그런 개념으로 설립돼서 운영되는 그런 병원입니다. 그래서 음, 한의사도 있지만은 양의사도 같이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치료를 받고 있는데, 어, 여기도 다른 어떤 대체의학 그런 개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제가 이제 표적 항암제를 먹고 있는데 표적 항암제에서, 어, 면역 항암제가 더 좋다고 해서 면역 항암제를 바꿀 수 있는지 해서 그 저쪽 다른 병원에 가서 상담도 해보고 그랬는데, 어, 상담이 좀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 정부 정책 가이드라인만 잠깐 설명받고, 어, 그 다음에 면역 항암제를 바로 쓸 수는 없다, 가이드라인 때문에. 그리고, 어, 면역 항암제, 그러니까 표적 항암제를 쓰다가 면역 항암제를 쓰면은, 어, 그게 별로 효과가 없다, 어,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어, 지금 메디람 한방병원의 그, 어, 저희 주치의이신 분 같은 경우는, 어, 바로 그 면역 항암제를 썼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현실적으로는 이렇게 정책적으로 그, 음, 국민의료보험공단의 그 가이드라인이 있어서 이렇게 바꾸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월요일에 한번 상담을 더 해보고, 만약에 그것이 현실적으로 가이, 정부 가이드라인하고 그 다음에 뭐 면역 항암제를 제 자기 부담으로 하, 하면은 실제 먹을 수가 없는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이 이제 안 된다고 하면은 다른 방향을 또 찾아봐야 돼요. 그래서, 음, 좀 더 다른 대안을 찾아봐야 하고, 그 다음에, 어, 실제 이제 병원에서 이렇게 입원하고 그러면 이제 그 의사들이 해주는 걸 수동적으로 이렇게 받, 받기만 하는 입장이거든요. 근데 수행해서 좋아지는 사람도 직장 동료도 봤었어요. 그래서 수행 쪽으로도, 어, 좀 더 열린 마음으로, 어, 조금 더 시간을 과감하게 투자해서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음, 수행 같은 경우는 어떤 방법만 알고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그것을 아주 구체적으로 시간을 내 가지고 뭐 하루에 세 시간 내지 다섯 시간을 수행을 해야 하거든요. 그런 과정들이 있어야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기 퇴원을 하면은 이제 좀 더 수행 쪽에 집중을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약 먹는 것도 지금 어떻게 해야 할지 좀 방향성이 아직 확실히 서지 않았거든요. 어, 메디람 한방병원에서, 어, 약, 한약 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주는 약들도 있고, 그 다음에 대전대학교 대전 한방병원에서 주는 약도 있고, 어제 그 제 지인 중에 약을 잘 쓰는, 어, 분이 있거든요. 그, 그분 같은 경우는, 어, 본인 처방이 아주 좋다. 그리고 이분이 자격증은 없지만 또 많은 사람도 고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처방전도 받긴 했는데 어떤 약을 써야 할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좀 고민해서 방향성을 잡고, 음, 그리고 어, 치료를 좀 해나갈 것 같아요. 여기 병원에 지금 삼 주 정도 입원하니까 여기서는 사실 수행하기가 어, 어려워요. 공간이 마땅히 주어지지 않아서 어, 야간에 그 수행을 좀 하긴 하지만 또 많이 놓치더라고요. 이렇게 졸려서 못 일어나고. 그래서 아무튼 수행하는 데는 이 병원 생활이 좀 애로사항이 많이 있습니다. 겨울철에 그 따뜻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음식은 음, 만족하고 하지만 부수적으로 이렇게 수행이라든가 그런 걸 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그 햇빛 보고 맨발 걷기 하는 것도 어, 그것도 좀 마땅치 않아요. 야간에 그 가서 이제 맨발 걷기를 해야 하고, 평일날은, 그 다음에 주간 같은 경우는 토요일날 한번 주간에 맨발 걷기 할 수 있고, 그리고 일요일날 같은 경우는 월드컵 경기장을 가거든요. 그래서 맨발 걷기 이런 것들이 지금은 이제 십일월 달에서 하기는 어렵지만은 아무튼 어, 개인적으로 이렇게 병원을 나, 나가지 않는 이상 햇빛 보기는 사실 옥상에서 밖에 안 돼요. 공간이 협소한데 그런 나름 한계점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어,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겠지만은 어, 대전에서도 고압산소도 받을 수 있고, 어, 근데 이제 약이 방향성이 아직 확실히 결정이 안 나서 그 부분이 애매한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월요일 날 그 병원 가서 상담을 해보고 방향성이 어느 정도 정해지면은 거기에 맞춰 가지고 또 움직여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삼 주간 이 메디람 한방병원에 입원해 가지고 나름 뭐 느낀 것도 있고, 어, 그 다음에 뭐 새로운 방향성도 이렇게 좀 접해보고 새로운 약도 알려줘서 그 구입해서 먹고 있긴 한데, 어, 기존에, 어, 그 삼성 서울병원에서 준 항암제 하나하고, 그 다음에 그 대전대 대전 한방병원에서 준 약 세 개, 그러니까, 음, 뭐 세 개, 그러니까 항암단하고, 그 다음에 홍삼 추출액 알지쓰리 종류하고, 그 다음에, 음, 변비에 좋은 대승교환, 그 약을 세 개를 해서 네 가지, 총 네 가지를 먹었었는데, 여기 와서 한약하고 그 다음에 추가된 약이 아침에 세 개 플러스 어, 그 직구 비슷하게 먹는 약이 한 네 개 해서 아마 여-, 여덟 개나 일곱 개가 플러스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먹는 약 네 개 플러스 한 일곱 개 이렇게 하니까 열 개가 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약만 먹고 해서 나중에 위장에 문제가 부담이 되지 않을까도 걱정이기도 한데, 아무튼 약이 갑자기 또 많이 늘어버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은 것인지는 좀 더 고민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삼성, 아니다, 여기 홍대, 홍대 입구, 홍대 입구 지하철역에 있는 서울 한방병원, 메디람 한방병원에 와서 삼 주 동안 입원을 하면서 잠깐 영상을 남깁니다. 뭐 환자 중심으로 이렇게 영상을 남겼고요. 일 차 영상은 이제 병원 중심으로 영상을 남겼었는데, 음, 뭐 병원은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의사분들도, 어, 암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그런 것도 괜찮고, 직원들도 나름 열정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고 해서 그런 대로, 어, 괜찮은 병원이라고 평가가 됩니다. 식당도 괜찮고요. 암 환자들한테 굉장히, 어, 고려된 그런 음식들도 나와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음, 고주파 온열암 치료, 그 다음에 항암, 고압, 고압산소 이런 걸 다 해도 폐암 사기 같은 경우는, 음, 이십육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그게 문제예요. 나머지 칠십사 퍼센트는 오 년 후에 사망한다는 건데, 좀 더 좋은 방향성을 좀 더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 뭐 오 퍼센트대 사망률인 것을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린 것도 대단하긴 하지만은, 음, 아직 미래에 대해서 많은 것을 해야 하고, 그 다음에 또 그런 해야 할 일들이 있는 상태에서 뭐 생존율이 뭐 기껏해야 육 년, 뭐 이렇게 십이 년까지 사신 분도 봤는데 지금도 살아 계시고 그런 분도 보긴 했지만은 그거 갖고는 사실 아, 조금 만족을 못 합니다. 그래서, 어, 어떤 새로운 돌파구가 또 필요하고, 어, 그것을 또 이뤄나가야 하-, 하는 입장에서 좀 고민을 해보고 올바른 방향을 잡아가지고 나아갈 것이고, 또 제가 세월이 흘러서 이런 영상을 볼 때, 음, 그때는 그랬구나 이런 생각을 하겠죠.
어, 영상을 제가 찍어서 올리긴 하지만은 제 영상을, 어, 저도 보긴 하지만은 잘 못 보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편집할 때나 잠깐 보고. 그래서 음, 아무튼 지금 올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구일인데 현재 시점에 제 감정과 주변에 겪었던 것들, 그리고, 어, 메디람 한방병원에서 뭐 약간의 그런 방향성 수정과 관련해서 영상을 한번 남겨봅니다. 어, 이게 여기가 지금 잠자는 방인, 방인데요. 여기까지 영상 남기고 우선 종결하겠습니다. 어, 삼각대를 사천 원 주고 저쪽 아름다운 가게에서 사와가지고 뭐 삼각대 달고 한번 영상을 찍어보는데 손 들고 찍는 것보다 훨씬 낫네요. 영상 마치겠습니다.